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교육감 후보 성기선입니다. 우리는 지금 교육 대전환의 시기에 놓여 있습니다. 지난 산업화 시대의 교육 모델이 더 이상 지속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미래를 향해서 교육이 발전해야 될 중차대한 시점입니다. 정치인들이 교육을 정파적인, 이념적인 갈라치기로 정치적인 도구로 삼아서는 절대 안 되는 시점입니다. 새로운 패러다임, 학습자 중심의 패러다임, 교육 본질을 살려나가면서 우리 미래 사회의 동력을 키워야 될 중차대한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 수도권 새 교육감이 모여서 교육의 본질, 학교의 본 모습을 찾기 위한 노력을 같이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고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교육감들이 해야 될 역할이 매우 막중합니다. 많은 관심을 보여서 우리 아이들의 미래 교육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으로 어, 위기에서 학교를 지킨 것은 정치인이 아닌 교육자였습니다라는 내용으로 세 분의 기자회견문 낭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위기에서 학교를 지킨 것은 정치인이 아닌 교육자였습니다. 공교육 대전환, 더 큰 연대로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 교육이 방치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새로 출범하였습니다. 하지만 교육 공동체 구성원들의 기대와 달리 윤석열 정부는 초중등 교육과 관련하여 정책과 의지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교육 현장에서는 기대보다 우려가 큽니다. 교육부 장관 후보인 낙마로 교육정책을 이끌어갈 선장이 부재한 상황에서 유초중등 교육정책의 공백이 걱정됩니다. 교육이 방치되고 있습니다. 다양성이라는 표어를 내세웠지만 특목고, 자사고, 유지정책과 같이 사실상 특정 지역, 특정 학교, 특정 학생들에게 유리한 교육정책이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과거 정부들의 실패한 정책이 망령처럼 되살아나 짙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교육을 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 혼란을 틈타 정치 환경 변화에 편성하여 교육을 밑천 삼아 자리를 탐하는 정치인들이 교육감 후보로 득세하고 있습니다. 공교육 퇴행 교육 공약으로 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치인 교육감 연대를 이루어 지난 십여 년 다양한 교육 주체들의 헌신적인 노력 속에서 학생들을 민주시민으로 성장시켜온 민주시민교육을 이념 편향 교육으로 매도하며 폐지를 공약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정치인 교육감 연대의 퇴행적 공약은 우리 학생들을 교복 입은 시민에서 관리와 통제의 대상으로 다시 되돌리는 시대착오적인 발상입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정치인들이 또 어떻게 교육을 정치적 수단으로 이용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위기에서 학교를 지킨 것은 교육자였습니다. 위기에서 학교를 지킨 것은 정치인이 아닌 교육자였습니다. 정치인들이 자행하는 교육 퇴행의 위기로부터 학교를 지키고자 저희 교육자들이 나섰습니다. 수도권 교육감 후보로 나선 저희 셋 모두 오랫동안 고등학교와 대학 강단에서 학생들을 가르친, 가르쳐온 교육자들입니다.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교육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교육자들이 나, 나서서 정치인들의 교육 퇴보 시도에 맞서서 공교육을 지키겠습니다. 지방교육자치로 수도권에서부터 공교육을 지켜나가겠습니다. 중앙정부에서 교육을 방치한다면 지역에서부터 공교육 지키기에 나서야 합니다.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에는 전체 학생의 사십팔 퍼센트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교육의 절반, 수도권부터 최후의 보루로 공교육을 지켜내겠습니다. 지방교육 자치로 수도권에서부터 교육 대전환을 함께 이루겠습니다. 국가교육위원회 출범으로 초중등 교육의 중심이 시도교육청으로 옮겨옵니다. 국가교육위원회는 아이들의 미래를 걱정하는 교육계의 오랜 노력의 결과로 만들어져 오는 칠월 첫 발을 내딥니다. 이제 장기적인 교육정책의 수립은 국가교육위원회가, 정책의 집행은 교육부가 담당하지만 각 시도교육청에 더 많은 권한이 위임됩니다. 교육자 출신으로 지방교육자치의 필요성과 목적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실천할 수 있는 저희 셋이 앞장서 학생, 학부모, 교사가 만족하는 지방교육자치를 실현하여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공교육 대전환을 이루겠습니다.